자, 다음 문제는 계약금의 지급인데요. 광주로부터 원재료 칠백만 원을 구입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 칠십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을 했대요. 당좌수표 발행을 딱 하면 내 당좌 예금에서 빠져나가죠. 당좌 예금 칠십만 원 줄여주고요. 이렇게 미리 준 돈이 뭐가 되는 겁니까? 선급금 되고요. 거래처는 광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지급금 정산 문제인데요. 십이월 이일 날 본사 영업부 직원 김부장 씨가 출장에서 돌아와서 유월 달에 지급했던 출장비 가지급금 오십만 원에 대해서 실제 사용한 금액 사십칠만 오천 원은 교통비 숙박비로 썼고요. 나머지 남아있는 이만 오천 원은 현금으로 돌려준 거죠. 갖고 있던 가지급금을 없애야 되는데 누구에 대한 겁니까? 거래처 김부장 입력을 하는데 거래처 입력하라고 그랬으니까 하는 거고 하지 말라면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사십칠만 오천 원은 교통비 썼으니까 여비교통비 판관비로 써버리고요. 본사 영업부니까. 그리고 나머지 이만 오천 원은 현금으로 입금된 동기 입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자 수령 시에 선납세금의 납부인데요. 국민은행 이자 수익 중 원천징수대액 구천이백사십 원을 제외한 나머지 오만 칠백육십 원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됐다는 거죠. 합치면 얼마입니까? 보시는 것처럼 총 육만 원이 이자 수익 발생했는데 미리 낸 세금 구천이백사십 원 뭐라고 처리하는 거죠? 선납세금 처리하는 거고요. 구천이백사십 원. 나머지는 보통예금 입금된 그런 문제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문제는 법인세 중간예납이에요. 당해년도 사업의 법인세 중간예납세액 백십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를 하잖아요. 그럼 이건 여러분 어차피 나중에 낼 세금을 미리 잠깐 미리 낸 거기 때문에 선납세금 처리를 하는 거고요. 백십만 원을 그게 현금으로 납부가 된 대변 분개를 끊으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는 선급비용 문제인데요. 구월 일일에 사랑은행에 지급한 영업부서 자동차 보험료 중 전액 비용 처리 백이십을 했는데 당해년도분 보험료가 팔십이고 경과하지 않은 게 빼니까 사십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니까 백이십을 줬는데 올해 걸로 경과한 보험료가 팔십이고 미경과한 보험료가 사십이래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백이십을 다 몽땅 뭐 했다고요? 비용 잡았다 그랬잖아요. 그 비용을 너무 많이 잡았죠. 그래서 비용을 자 사십만 원을 보험료 판관비를 줄여주고요. 영업부서니까 나머지 사십만 원, 이 사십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 잡는 겁니까? 내 자산을 잡아야죠. 이름이 뭡니까? 이렇게 선급비용 잡는 거고요. 몇 번 얘기하지만 여러분 이거는 이름이 비용자가 붙어있지만 얘는 당좌 자산에 있는 자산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제.